메르세데스-벤츠 딜러 한성자동차는 한강 세빛섬에서 팔 일과 구 일 양일간 한성모터쇼를 진행합니다. 한성모터쇼는 한성자동차가 삼십 주년을 기념해 국내 수입차 딜러사 최초로 개최한 독립모터쇼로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 개최된 것인데요. 한성자동차 울프 아우스프룽 대표는 지난해 사천여 명의 고객들이 방문하는 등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며 고객에게 먼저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두 번째 한성모터쇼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. 한성모터쇼는 단일 브랜드 모터쇼답게 최근 출시한 중형 세단 신형 E클래스를 포함해 남자들의 로망을 충족시켜줄 에이엠지 지티, 럭셔리 대형 세단 마이바흐 에스 오백 등 다양한 메르세데스 벤츠의 차량을 한자리에 선보였는데요. 여기에 벤츠 자동차 동호회가 제공한 튜닝 차량까지 함께 전시되면서 총 스물두 종의 차량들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또한 모터쇼가 진행되는 동안 마초 본능을 자극하는 G 육십삼 에이엠지를 비롯 신형 E클래스, 씨 이백 등 열여덟 대의 차량 시승 행사가 상시 진행됐는데요. 평소 쉬이 탈 수 없었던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들을 잠수교를 지나서 용산구청에서 우회하는 코스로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동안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 이튿날인 팔 일 저녁에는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엠지 라인 등 순정 부품으로 업그레이드된 엘 이백 모델의 경매를 진행하는 차량 옥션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요. 경매 수익금은 한성자동차의 사회공헌활동 드림그림 장학사업의 기부금으로 쓸 예정이라 행사를 더욱 뜻깊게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편 행사장 내에서 비보이와 전자현악밴드의 합동공연과 엠씨 권재관, 김지호와 함께하는 퀴즈 경품 이벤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들이 구성돼 있어 방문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교통뉴스 김조영입니다.